이번에는 버튼 1, 다시 말해서 우리가 아까 확인이라고 적었던 텍스트에 적었던 버튼의 결과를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확인이란 말은 뭐겠습니까? 문제를 냈을 때 정답이 맞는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정답이면 어떻게 하시오? 틀렸으면 어떻게 하시오? 이렇게까지 우리가 정해줄 겁니다. 먼저 버튼 1에다가 if then 그 다음 else라고 되어 있는 블록을 연결시키고요. 그 다음에 이곳에 등호 블록을 넣습니다. 그 다음에 select를 할 수 있는 블록을 넣고, 자, 정답은 3, name 3이었습니다. 그죠? 여기 보시면은 정답 판서, 노비, 춘향 각 1번부터 3번까지 문제의 정답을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name 3. 자, name 3에 있는 것 중에, 자, 첫 번째가 되면, 자, 텍스트 박스가 맞으면 뭡니까? 순서가 맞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맞으면 그때는 정답입니다. 다음을 클릭하세요. 자, 틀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틀리면 레이블 1에 뭐가 나오면 되겠습니까? 틀렸습니다. 다시 풀어보세요. 자, 이렇게 하면 버튼을 클릭했을 때 그때 만약에 순서에 맞게 이 정답이 맞으면 어떻습니까? 텍스트 박스에 맞으면 정답입니다를 클릭하고, 만약에 틀렸으면 틀렸습니다. 다시 풀어보세요가 레이블 1은 출력되게 됩니다.